네, 안녕하세요. 진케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노력치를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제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 있는데, 자, 지금 염버니가 노력치 실험용으로 만들 거예요. 이, 이 <laughs> 염버니 열 마리인데, 이 염버니는 실험용 토끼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자, 일단 포켓몬 센터 가서 로토모 가면 포켓몬 잡으러 가야 돼요. 자, 포켓몬 잡으러 가면 공격, 방어, 특수 공격, 특수 방어, 스피드 있는데 제가 염버니를 공격을 올릴게요. 자, 여기 있는 염버니를 열 마리를 다 한꺼번에 할 거고, 음, 이거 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꼭 알려드릴 게 있어요. 첫째, 능력치를 보면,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X 버튼을 누르시면 연한색, 노란색 있고 진한색, 노란색 있어요. 연한색, 노란색은 개체값이고 진한 노란색은 노력치예요. 이 노력치를 올릴 건데 각 능력치마다 최대치가 이백오십이입니다. 자, 이제 열, 열 마리 됐으니까 이제 슬슬 출발할게요. 자, 이제 열 마리를 보내겠습니다. 하루? 네. 자, 이 토끼들이 다 보냈고, 노력치를 최대한 빨리 올릴 수, 올릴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노력치를 노-, 올릴 거면 키토산이나 아니면 그 알약을 많이 먹였었는데, 근데 알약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게 돈 낭비군요. 자, 여기서 굴 하나 있으면 굴에서 소, 소원의 덩어리를 넣어야 돼요.
자, 소원의 덩어리 넣었으면 들어가서 다 함께 도전을 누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 게임을 나가서 설정 들어가서 날짜와 시간, 인터넷으로 시간 맞추기를 끄고 현재 날짜를 이거를 올리세요. 타임 슬립으로 하루를 지나야 돼요. 자, 이제 게임 다시 들어가면 그만둔다. 자, 그만뒀고 이제는 다시 한번 포켓몬 잡 보러 갈게요. 자, 이쪽 가서 포켓몬 잡 들어가면, 자, 공격 세미나 개최 중 그게 끝났어요. 완료됐으니까 다시 돌아와요. 자, 노력치가 구십육씩이나 올랐어요. 자, 노력치를 한 능력당, 뭐 이제 능력치를 하나씩 올릴 거면 세 번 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포켓몬 잡 들어가서 쭉 내려가서 공격 세미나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마리들을 다 올릴 겁니다. 자, 이제 보낼 거예요. 하루. 자, 이제 또 마찬가지로 굴 가서 여기 들어가서 다 함께 도전을 누르고 또 타임 슬립 하기 위해서 설정 들어가서 본체 들어가서 날짜와 시간을 들어가서 또 하루를 지나게 가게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만둔다를 하면 날씨가 바뀌었죠? 타임 슬립 됐다는 뜻이에요. 자, 올라가서 다시 들어가서 포켓몬 잡 들어가서 그 다음에는 공격 세미나 개최 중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염버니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자, 염버니가 다 기초 포인트 노력치가 다 구십육씩 올랐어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시면 자연스럽게 다 모아질 거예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노력치를 올리는 것을 답답하시면 알약을 살 필요가 없어요. 이걸로 해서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타임 슬립 이용해서 보시면 다들 능력치를 보면 다음 거 봐서 X 버튼 누르면 다 노, 노력치가 올라가져 있을 거예요. 그게 다 노력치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돈 부족하다고 그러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슈시티 가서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겠지만 근데 오히려 이게 금전적으로 손해이기 때문에 시간을 잘 절약하면서 타임 슬립 이용하면 열 마리를 다 가지고 십 분 만에 다 노력치를 다 채울 수 있어요. 오백십까지 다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 맥스업, 타우린, 사포닌, 리보플라빈, 키토산, 알칼로이드 있는데 이게 굉장히 비싸서 힘들어요, 여러분들. 비싸기 때문에 이런 것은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포켓몬 잡으로 포켓몬 잡 통해서 계속 보내주시면 돼요. 근데 한 능력치당 세 번밖에 못해요. 왜냐면 최대치가 이백오십이인데 이게 구십육이라면 세 번 해야지 꽉 채울 수 있어요. 이백오십이까지.
다 여기 한꺼번에 보내서 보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타임 슬립 하면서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돈을 아끼시고 시간도 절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지 굉장히 빠르게 노력치를 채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십시오.